우선 여론조사에 대해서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여야 후보를 전부 다 한 바구니 안에 넣어놓고 하는 여론조사는 그런 선거는 존재하질 않아요.
네. 음.
경선은 야권 후보끼리 하고 여권 후보끼리 따로 하잖아요.
네.
하나씩 뽑아가지고 본선 하잖아요.
음.
이번에는 또 뭐 제3지대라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대선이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론조사를 지금 경선 때까지 의미 있는 여론조사는 야권 후보들만 상대로 한 여론조사인데, 거기 보면 윤석열 후보는 약간씩 내려오고 있고요.
네.
홍준표 대표하고 저하고 둘이가 2위, 3위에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떤 여론조사는 보면 홍 대표하고 제가 비슷하고, 어떤 여론조사는 한 5, 6% 차이 나고, 최근에 한두 번 홍준표 대표가 이제 20을 찍은 그 여론조사가 있어요.
좀 올라가고 있어요. 예. 네. 네. 네.
근데 의미 있는 거는 야권 후보들끼리 하는 여론조사입니다.
음.
경선이 그렇게 치르니까.
그렇죠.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야권 후보를 상대로 한 여론조사에서는 제가 3위를 최재형 후보한테 한 번씩 뺏긴 적이 없고, 2위, 3위는 제가 홍준표 대표 같이 올라가는데 이제 홍 대표가 먼저 올라가니까 제가 어제 또 그런 이야기하고 오늘 또 그런 이야기 하는데, 아니 홍준표 후보가, 예?
어, 맞습니다.
윤석열 후보 곧 따라잡을 거다. 그러고 그래 되면 제가 홍준표 후보 따라잡을 거다. 왜 이게 이번에는 굉장히 빨리 사이클이 변하는 것 같아요.
네.
지난번에 서울시장 선거 때 보시면요, 오세훈 후보가 처음에 제일 낮았어요.
맞습니다. 예.
나경원보다 낮았어요.
네.
근데 오세훈이 이기고 그 다음에 안철수보다 낮았다가 이겼거든요.
음.
우리 전당대회 할 때 보면 이준석 대표 처음에 되게 낮았어요. 누구도 이준석 된다고 생각 안 했는데 보름 한 달 만에, 예?
네. 1, 2주 만에 예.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보름 한 달 만에 바뀌었거든요.
음.
그 야권 후보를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제가 10%를 이제 넘어섰고, 그죠? 그리고 저하고 홍 대표하고 합치면 윤석열을 앞설 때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앞으로 굉장히 변할 가능성이 많다고 보고, 윤석열 후보라는 분이 검증된 분이 아니잖아요. 평생 검사만 하다가 요즘도 밖에 나와서 공개 일정을 하면, 예?
네네.
뭐 주당 120시간에 대구 밀란에 무슨 뭐, 예? 부정식품에, 예? 또 후쿠오카 원전에 계속 실수를 하는 거는, 그거는 누가 옆에서 아무리 말려도 후보 본인이 그런 문제에 대해서 확고한 중심과 생각과 이런 게 없으면 그 실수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저는 그분이 언제부터 그 대통령 준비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오래전부터 내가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나라를 이끌어 나가고, 나라 기둥이 경제 안보인데 내가 어떻게 이걸 튼튼하게 하면서, 또 제가 늘 개혁보수 이야기하면서 노동이나 복지나 교육 분야는 누구보다도 전향적인 그런 개혁을 이야기를 하니까 저는 그분은 준비가 안 됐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국민들께서 윤석열 후보에게 대해 기대를 하는 게 윤 후보가 누구보다도 문재인 정부를 잘 혼내줄 거다. 검찰 수사하듯이 적폐청산 얼마나 세게 했습니까? 윤 총장 시절에 중앙지검장하고 검찰총장 할 때 거의 뭐 우리 뭐 보수를 그냥 거의 뭐 전멸을 시키다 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이 또 그 아주 극단적 선택까지도 하고. 근데 국민들께서 윤석열 후보가 과거에 검찰에 있을 때 그랬던 거는 잊어버리고 이 대통령이 되면 일종의 무슨 보복 심리라 그럴까요? 예? 정치 보복 심리라 그럴까? 그런 거를 만족시켜 줄 후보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거 말고는 그 사람한테 무슨 국가 운영의 비전이나 철학이나 정책을 들어본 적이 제가 어제 비전 발표에서 처음 들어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후보나 최재형 후보가 한 번도 검증이 안 된 그분들한테 대통령이 되면 어떤 세상을 만들 건지에 대한 이야기를 못 들어봤기 때문에 저는 9월, 10월 두 달 이제 한 반 정도 남았는데 9월, 10월이 거쳐가면서 저는 국민들께서 당원들도 그렇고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나라를 진짜 제대로 정상 궤도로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자질이 있냐부터 시작해서 단순히 이 정치 보복이나 이 적폐청산, 청산 이런 차원을 넘어서 코로나 이후에 지금 일자리 주택 문제, 또 저출산 문제, 우리 불평등 문제 이런 게 너무 심각한데 그런 문제를 해결을 할 능력이나 그런 준비가 돼 있느냐. 저는 그거를 국민들께서 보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차원에서 저는 국민들께서 분명히 그거는 이제 후보가 마음에 지금 나는 뭐 무조건 누구다 이렇게 정했다기보다는 우리 11월 9일 후보 이제 한 사람 뽑을 때쯤 되면 그런 저는 심리가 굉장히 작용할 거라고 보고, 저는 대구 경북에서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저한테는 다른 사정 때문에 지금 이렇잖아요. 그래서 그 어려움을 저는 극복하면 저는 제가 후보가 되는데 굉장히 대구 경북에 진짜 지지가 제일 필요한 사람이니까 그것만 제가 대구 경북 분들을 설득을 할 수 있으면 저는 지지도가 크게 바뀔 거라고 봐요. 대구 경북에서 윤석열 후보 지지도가 제일 높으니까요, 지금. 예. 저는 분명한 입장 갖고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왜 부동산만 하냐. 부동산은 당연히 해야 되고 사람 재산이라는 게 뭐 예금도 있고 주식도 있고 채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선 후보 같으면 재산 전체에 대해서 그 재산의 형성 과정에서 무슨 문제가 없었는지 저는 조사를 하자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자꾸 부동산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거는 맞지 않다. 부동산뿐만 아니라 부동산을 포함해서 전체 재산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검증을 할 필요가 있다. 그런 검증에는 뭐 당연히 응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윤희숙 후보 말씀하셨으니까 윤희숙 후보 일은 본인 그 해명이 거의 그대로 사실이라면 사실 그건 저는 국회의원 사퇴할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전혀 모르고 있었고 친정아버지가 했고 자기는 경제적으로 지금 독립이 돼 있다니까. 그럼 친정아버지가 한 거를, 농지를 취득한 거를 저는 이게 무슨 연좌제도 아니고 윤희숙 의원한테 그 책임을 묻는 게 그게 과연 옳은 거냐. 그게 윤희숙 의원이 뭐 자기 돈을 투자했거나 무슨 개발 정보를 빼줬거나 이러면 몰라도 그게 아니라면 윤희숙 후보는 자기 말에 따르면 책임이 없거든요. 근데 책임이 없는데 왜 국회의원을 그만둬야 되냐. 우리 당의 아주 그 소중한, 예? 자산인데. 그래서 뭐 다들 만류를 하고 그러는데 본인 뜻이 아직도 뭐 이렇게 강한 것 같고, 저도 어제 오늘 통화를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뭐 전화기가 꺼져 있고 안 돼서 문자를 남기고 뭐 페이스북에야 그렇게 만류하는 글을 썼지만 개인적으로 문자 남겨가지고, 제 KDI 후배거든요.
아, 예, 그렇죠.
예, 같이 일한 적은 없는데 제가 한참 선배라서.
네네.
근데 어쨌든 KDI 후배로서 경제학자 출신의, 경제 전문가 출신의, 우리 국민의힘이 그 검사 판사 출신들이 많잖아요. 변호사들이 너무 많은 당인데 이 경제 전문가들이 굉장히 귀한데 윤 의원 그렇게 그만둬가지고 그만두겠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아쉽고 말리고 싶어요 지금도. 예. 이준석 대표가 당대표 당선된 거는 뭐 본인이 뛰어난 측면도 당연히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국민의힘에 대해서 그동안 우리가 2016년 총선 지고 17년 대선, 18년 지방선거, 또 지난해 총선까지 4연속 참패를 하면서 국민들께서 우리 당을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전혀 반성 안 하고 변하지 않은 당으로 계속 보면서 우리가 큰 선거에서 계속 졌지 않습니까?
네네.
이준석 대표 당선이 그런 데 대한 최초의 저는 변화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개인이 무슨 훌륭해서가 아니라 국민들께서 문재인 정부가 워낙 못하고 또 우리 국민의힘이 이제 좀 진짜 변화와 혁신을 해보겠다라고 하니까 그래, 그렇다면 36세의 젊은 대표 뽑아줄 테니까, 예? 진짜 변해봐라 라는 저는 명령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저는 이준석 대표의 당선 자체가 개인적으로 36살 젊은이가 당대표가 됐다는 것도 놀랍지만 거기에 이렇게 바라는 국민의 명령이랄까 마음이랄까 이런 게 저희들한테 굉장히 이제 두렵게 다가오고, 그리고 우리 서울시장 선거 때 보수당이 20대 30대에서 이긴 게 우리 당 역사상 처음이에요. 그것도 엄청난 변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대선에 이기려면 대선 승리 공식이라는 게 딱 뻔해요. 중도층, 수도권, 젊은 층 여기 못 잡으면 대선 승리를 할 수가 없는, 딱 그게 서울시장 선거하고 이번에 전당대회 이제 증명이 됐거든요. 그런 여망이 담긴 거니까 제가 이 대표한테 뭐 늘 공개적으로 몇 번 이야기를 하지만 제발 이렇게, 예? 대표되기 전과 대표되고 난 후의 이준석은 이거는 책임감이 완전히 다른 경우잖아요.
네.
그 대표되기 전에는 그때 바른정당에서 정치 같이 하고 이랬으니까 대표되기 전에는 이준석 대표가 어디 뭐 유튜브 나가서 껄껄거리고 웃으면서 유승민 지지한다 그러고 윤석열 후보가 뭐 대통령이 되면 지구를 떠난다 그러고, 그거야 저는 할 수 있다는, 뭐 대표 되기 전에 저를 지지할 수도 있고 윤석열 후보 싫어할 수도 있죠. 근데 대표가 되고 나면 지금 대선 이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중책을 맡고 있는 대표가 되고 나면 이제는 그런 소리 할 수가 없고, 또 대표 된 이후에도 이후에는 그런 소리 한 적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대표되기 이전에 했던 말을 가지고 이준석 대표를 공격하는 거는 그건 공정하지 못하다. 대표된 이후에 이준석 대표가 당대표로서 뭔가 경선을 불공정하게 하면서 저를, 예, 도와주려고 그러고 그러면 공격받는 게 당연하죠.
네.
근데 저는 사실 저나 제 후보, 제 캠프에는 우리는 역차별 받고 있다. 왜냐하면 이준석 대표가 저하고 과거에 가까웠다는 인연 때문에 하도 조심을 하니까 제가 가까운 인사들은 당직에 하나도 안 써주고 오히려 역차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최근에 이제 윤석열 후보 쪽에서 이준석 후보를 자꾸 흔들고 뭐 탄핵 이야기 나오고 사퇴하고 유승민 캠프에 가라 그러고 뭐 좀 연세 많은, 예, 분을 어른을 모시고 왔으면 좋겠다 이러고, 이게 당대표를 저는 너무 흔들기 때문에 제가 사과해라. 내가 관계없다. 나는 정치 그렇게 하는 사람 아니다. 나는 내가 이준석 당대표가 딱 된 순간 일체 통화도 안 하고 개인적으로 만남도 안 가지고 오히려 치킨 마시고 치킨 먹고 맥주 마신 사람은 윤석열 후보 아니냐.
개인적으로 만난 사람도 윤석열 후보 아니냐. 제가 그렇게 딱딱 자르고 이준석 후보가 이 체제가 무너지면 대선 저는 필패라고 생각해요. 이 체제 무너지고요. 또 비대위 체제로 가잖아요. 저는 대선 못 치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부족한 점이 있어요. 일단 정치 경험이 좀 미숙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막 너무 모든 거를 다 매사를 그냥 싸워서 이기려는 그런 건 버려야 돼요. 당대표가 싫은 소리 하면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고 대범하게 나가야 될 때는 대범하게 나가야지. 그래서 제발 제가 SNS 좀 줄이고 말 좀 줄이고 일정도 좀 줄이고 당을 관리하고 대선 후보 경선을 관리하는 입장에서 좀 생각할 여유를 가지고 좀 그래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표 체제가 대선 경선을 잘 관리해서 우리 대선에 이기도록 그렇게 가야죠. 더 이상 좀 이 대표 좀 안 흔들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60년대, 70년대, 80년대 경제 성장을 한강의 기적이라 그럴 만큼 이렇게 올라오다가 산꼭대기 올라갔다가 지금은 90년대 초반부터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면서 그동안 우리가 97년, 98년에 IMF 위기를 맞았고 2008년에 금융위기를 겪었거든요. 지금 이대로 떨어지면요, 우리 문제가 저성장의 저출산의 양극화라 그러는데 이 성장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그러면 저출산 양극화는 해결 못 해요, 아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추락하고 있는 이 경제를 반등을 시키는 그런 대통령이 돼보겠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성공의 역사를 경제에서 꼭 써보겠다라고 이제 오늘 출마 선언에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저는 다음 대통령이요, 모든 과제를 백화점식으로 조금 조금 찔끔찔끔 해가지고는 국가 문제 해결이 안 된다고 봅니다. 어디 하나 이렇게 드라이브를 걸어가지고 어디 하나 거기에서 변화의 마중물이라 그럴까? 그런 걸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거는 경제를 성장시키는 거고, 지금 시대에 경제가 성장하는 거는 인재밖에 안 되니까 제가 교육개혁, 노동개혁을 해서 혁신인재 100만 명을 양성하겠다는 게 전부 다 경제 성장을 위한 전략이거든요. 저는 경제 하나는 제가 확실하게 코로나 이후에 살리는 대통령이 되겠다. 그리고 사람들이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일자리 문제, 주택 문제 전부 다 경제 문제거든요. 복지, 노동 전부 경제 문제거든요. 사람들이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경제 살리는 대통령에 대한 분명히 그 욕구가 있을 것, 수요가 있을 거다라고 봅니다. 국민의힘 후보 중에 저하고 윤희숙 후보가 거의 두 명이 유일한 이제 경제를 좀 아는 사람이었는데 윤희숙 후보 그만두고 제 혼자 남았어요. 나머지 전부 검사 출신이고 판사 출신이에요.
그 검사 출신, 판사 출신 이분들은 육법전서 갖다 놓고 지나간 과거의 잘못, 불법에 대해서 수사하고 판결하고 하는 사람들이지, 경제를 살리고 안보를 튼튼하게 하고 나라의 미래를 건설해 나가는 그거는 평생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강점이 제가 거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럽니다.
<laughs> 오랜 시간 동안.
아닙니다.
<laughs>
예.